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여러분의 아침을 새롭게 시작하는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십칠 일 목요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인한 내면. 우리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큰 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나는 예전에 저는 내면이 약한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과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자신이 삶의 많은 일들에서 확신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어떤 것도 견뎌낼 의지나 용기가 없어 보였습니다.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있어도 그는 그것에 대항하지 못했습니다. 내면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성령님을 알 때 상황은 달라집니다. 곧 당신의 내면은 강인해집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에베소 교회를 위한 기도로 바울을 통해 성령님이 하신 기도입니다. 성령님께서는 그들의 내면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분은 그들이 내면의 힘을 가지기를 원했습니다. 속으로부터 강건해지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이 기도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바라시며 그 일이 일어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분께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것은 이제 그 일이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강건하게 해달라고 다시 기도할 필요가 없고 능력이 부족하다며 불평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보다는 당신이 속으로부터 강건해진다고 선포함으로써 말씀에 반응하십시오. 두려움과 소심함 때문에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면 이렇게 하십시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하십시오. 너의 내면은 강하다. 너는 용기 있고 담대하며 온전하다. 너의 속사람은 기적을 행하는 능력으로 활성화되어 있다. 어느 누구도 당신을 나약하고 힘없는 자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능력은 이 세상으로부터 오지 않고 당신 안에 사시는 성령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더 크신 분이 당신 안에 사시기 때문에 당신의 내면은 담대하며 강합니다. 아멘. 네, 우리 참고성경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네, 이제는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강인한 내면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강인한 내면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강인한 내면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내성적이거나 적극적인 것을 포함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인 사람도 또한 내성적인 사람도 성격이 내, 내향적인 사람도 강인한 내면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속 안에서부터 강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속 안에서부터 강한 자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창조되었고 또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그 능력의 근원인 성령님께서 바로 우리 안에 함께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와 완전히 하나가 되셨습니다. 우리는 속 안에서부터 강건한 자들입니다. 오늘 같이 저와 함께 가, 어, 이렇게 크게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속 안에서부터 강건한 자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속 안에서부터 강건한 자다. 네, 우리는 속 안에서부터 강건한 자입니다. 두려움은 그리고 나약함은 우리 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이 아닙니다. 두려움이나 나약함, 또한 우울, 우울함이나 불안함, 그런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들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 안에서 발견되신다면 담대하게, 강하게, 용감하게 거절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나의 것이 아니다. 두려움은 내 안에 있을 수 없다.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나약함은 내 안에 있을 수 없다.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이렇게 크게 고백하시고 여러분 안에 있는 강인함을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담대함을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은 담대한 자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나는 담대하다. 나는 강인하다. 이것을 확언하는 것입니다. 승리의 함성으로, 확신에 찬 목소리로 우리가 누구인지 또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강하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담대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담대합니다. 우리는 강인한 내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강인한 내면으로 모든 것들을, 모든 상황들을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여호수아에게 어, 그 원하셨던 것도 담대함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자기의 그 백성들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차지하려고 나가려고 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담대하라고 하셨습니다. 너에게 이미 능력, 능력이 충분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 그것이 여호수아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 어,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얻었고 이미 우리는 영적인 영역에서 좋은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받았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강하게 무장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그것들을 확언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인식하고 활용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좋은 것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태도는 나약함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강함이고 담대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있는 강인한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것들을 주장하여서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우리가 영적에서 받, 영적인 영역에서 받은 좋은 것들을 나타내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를 속에서부터 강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형태의 나약함이나 두려움도 저에게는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능력과 기쁨으로 강건해지며 주님의 기쁨이 저의 능력이므로 저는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깃습니다. 아멘.